자, 그 다음 이십 분 봅니다. 아, 지금부터 이제, 어, 오늘 해야 될 거는 결론이 이겁니다. 자, 이 보면은, 음, 법원 행정처에서 사법보좌관 실무 편람 해가지고요. 이게 이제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판이 있습니다. 이게 이천이십사 년 판이면은 따끈따끈한 거죠. 그죠? 어, 엊그제 제가 입수가 돼가지고 좀 봤습니다. 보면서 정리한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지금까지는 사례를 많이 했는데 대강 이제 감은 조금 잡았는데 이론적으로 이제 정확하게 해, 다시 해보겠습니다. 어, 제시의 건물이 뭐냐, 매각제의 건물이 뭐냐, 부합물이 뭐냐, 조물이 뭐냐. 자, 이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제시의 건물의 개념은 독립된 건물이 있고 독립되지 아니한 건물이 있어요. 독립된 건물. 독립된 건물 그러면은 기둥, 지붕, 주벽을 갖추고 있는 거. 이게 이제 독립된 건물이고, 그럼 여기서도 등기된 건물이 있고 안 된 건물이 있고, 막 이렇게 복잡 자꾸 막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현황조사 또는 감정평가 결과에 매각 목적물 이외의 건물이 존재하는 경우가 있는데 실무상 이를 통틀어서 제시의 건물이라고 부르고 있다. 이러한 제시의 건물을 크게 나눠보면은 독립된 건물, 독립이 안 된 건물, 그다음 독립돼서도 등기된 건물, 미등기 건물. 자, 이렇게 표를 만들 수 있다 이야기입니다. 독립된 건물이라 하면 최소한의 기둥, 지붕, 그리고 주벽을 갖추고 있고 사회 통념상 독립성이 인정돼야 된다. 자, 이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이제 오 층인데 오 층을 짓는데 지하층만 짓다가 그 다음에 일 층 좀 짓다가 말았다. 이거는 독립된 건물을 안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땅 낙찰자 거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고요. 근데 이제 뭐 거의 다 지었다. 그죠? 주벽하고 기둥 지붕을 뭐 한 삼 층까지도 다 올라가고 외관상 볼 때는 뭐 이거는 독립된 건물이다 볼 수 있다. 이렇게 되면은 그거는 이제, 어, 낙찰이 아니다 이렇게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조금 애매한데 하여튼 보통은 경매 놓으면은 주로 지하실 팔다가 거의 팔, 구십 퍼센트 지하실 팔다가, 어, 파다가 놓은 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는 낙찰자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독립되지 않은 건물은 건축공사는 시작돼 아직 독립된 건물, 건물로서 형태 구조를 갖추지 못한 건물, 이런 걸 말하는데 요거는 이제 별도로 계산해야 되겠다 봅니다. 자, 넘어갑니다. 이십 다시 일 봅니다. 이십 다시 일 하나 넘겼어요. 따라서 결국입니다. 결국 주체랑 봅니다. 기둥, 벽, 지붕의 골조 공사 및 벽체 공사가 완료돼서 거푸집을 제거한 상태로 전체 공정의 칠십 퍼센트가 진행된 아파트. 자, 요거는 파란 거 써놓은 거는, 어, 파란 것은 요거는 어, 독립된 건물입니다. 자, 칠십 퍼센트 된 거. 그 다음에 시멘트 블록 철골조 혹은 목조로 지붕은 슬레이트, 함석, 천막 등으로 되어 있고 주벽이 이루어진 상태인 가건물, 조적조 및 컨테이너 구조로 슬레이트 지붕을 갖춘 주택, 철근 콘크리트 철판과 삭간 모양의 지붕을 갖추고 있는 저유조 등은 독립된 건물이 될 수 있다. 독립된 건물. 그럼 요거는 이제 별도로 독립된 건물로 보는데, 자, 그 다음 봅니다. 기존 건물들로 둘러싸인 공간을 같은 높이의 슬래브 지붕만을 덮은 경우나 기존 건물의 슬래브 위, 위에 지붕을, 기붕, 기둥을 세우고 바깥쪽 부분만 벽을 친 경우 등은 독립된 건물을 볼 수 없다. 자, 그러면 경매에서는 요런 거는 하나의 여러분께 되겠고, 위에 이렇게 독립된 건물은 요거는 매각 제외가 되겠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밑에 거는 제시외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고요. 위에 거는 요거는 매각 제외, 이거는 매각 제외 이렇게 놓겠죠. 그럼 요거는 밑에 거는 아마 제시외 뭐 건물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제시외 건물 이렇게 이제 보면 되겠어요. 그럼 감정할 때도 요런 거는 이제 포함을 시켜줄 거고, 요런 거는 매각제에서 별도로 또 싸움이 날 수 있는 이런 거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지금, 어, 제시의 개념, 건물의 개념이고, 이제 다시 봅니다. 부합물 종물을 봅니다. 부합물 종물이 뭐냐? 부합물이 뭐냐? 부합물. 자, 부합물이라는 것은 소유자를 각각 달리하는 여러 개의 물건이 결합해서 한 개의 물건이 되는 것으로, 부동산에 부합하는 물건은 동산뿐만 아니라 부동산도 포함한다. 부동산 또는 부합한 물건을 훼손하거나 가다한 비용을 치르지 않고서는 분리할 수 없을 정도로 부착이 되고 합체돼서 거래상 독립한 권리의 객체성을 상실하고 그 부동산과 일체를 이루는 부동산의 구성 부분이 된 경우에는 타인이 권한에서 하더라도 그 물건의 소유권은 소유자가 부여한다. 결국 부합물은 여러분 거다, 낙찰자 거다. 그 이야기입니다. 낙찰자 거다. 다만 법률에 특별한 규정이 있거나 근저당 설정에 따른 약정이 있는 경우 또는 예외적으로 타인의 부동산에 자기의 물건을 부속시켜서 부동산을 이용할 수 있는 권리, 지상권 등등이 있는 자가 부속시킨 건물은 부속시킨 자의 소유로 남는다. 다만 이와 같은 근원에서 부속한 건물이라도 본래 물건의 구성 부분이 된 것이라면 별개의 소유권이 개최될 수 없으므로 예외가 적용된다. 좀 어렵죠, 그죠? 어려운데 하여튼 뭐 부합물 말씀입니다. 그 다음 종물이 뭐냐? 종물은 어 이번에 보니까요, 물건의 소유자가 그 물건의 상용에 공하기 위해서 자기 소유인 다른 물건을 부속하게 한 때는 종물이다 봅니다. 그럼 주물은, 종물은 주물에 처분한다. 그 이제 이런 창고, 변소 같은 이런 겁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따라서 제삼자의 소유인 물건은 종물이 될 수 없고 삼자는 종물이 될 수가 없대요. 없고 주물의 소유자나 이용자의 상용에 공되고 있더라도 주물 자체의 효용과 지적 관계없는 물건도 종물이 아니다. 상당히 어렵다, 그죠? 문구가.
음, 어, 말이 없죠.
말이
어. 자, 그 다음에 다만 동일 지번상에 있다거나 건축물 대장상 부속 건물이 있다는 것만으로 바로 종물의 부분을 가능할 수는 없다. 어렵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봅니다. 제시의 건물 등의 토지의 부합물 종물 여부. 제시의 건물의 등의 어, 토지의 부합물 종물. 건물 봅니다. 건물. 독립한 건물은 원칙적으로 토지의 부합물이나 종물이 될 수 없으므로 토지에 대한 매각 절차에서 그 지상 건물을 토지의 종물 내지 부합물로 보고 경매를 진행해서 매각되었다 하더라도 매수인의 소유권을 취득할 수는 없다. 독립한 건물. 독립한 건물은 뭐 매각 제외를 하겠죠. 뭐 그거는 내게 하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농작물 봅니다. 이번에 농작물. 농작물. <coughs> 토지에 식재된 농작물은 그 근원의 유무에 관계없이 토지의 부합물이 아니다. 토지의 관계는 예를 벼농사 이런 겁니다. 벼농사나 뭐 이런 건 뭐 이렇게 채소 이런 거는 토지의 부합물이 아니다. 그 입도가 성숙해서 독립한 물건으로서 존재를 갖추었다면 입도의 소유권은 경작자에 있고, 경작자에 있다 그러면은 예를 벼농사를 한다 그러면 예를 낙찰을 내가 오월달에 잔금을 치렀어. 유월달에. 그러면 그거는 어, 배 갈 때까지는 내게 아니다. 경작자에 있다. 아, 심은 사람한테 있다. 토지에 부합되지 않는다. 입니다. 그 이유는 농작물 재배 경우는 파종시부터 수확까지 불과 수개월에 몇 달밖에 걸리지 않고 경작자의 부당 관리가 필요하고 그 점유 귀속이 비교적 명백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벼농사 같은 거 이런 걸 쉽게 말해서 어 그거를 중간에 낙찰받았다 해서 야, <laughs> 니 이제 이 친해놨고 어, 들어오지 마 이래갖고 이제 뭐 절도죄 사고 이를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가을에 수확해갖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직기를 하면 되겠죠. 자기가 농사 지으면 되니까.
몇 년씩으로 되는 거 그런 거.
자, 이제 이런 게 이제 그런 게 있겠죠. 이제 문제는 이제 인삼이죠. 인삼. 인삼은 뭐 오 년, 육 년이니까. 그러면 이제 얘로 인삼을 한 삼 년쯤 돼가지고 경매 들어가겠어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바로 파가라기도 그렇고, 그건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농작물이니까. 어, 그래 봅니다.
그럼 바닥 그말을
음. 자, 그 다음에 미독립된 창고, 창고, 염전에 딸린 소금 창고, 옥외 수영장에 딸린 탈의실, 샤워실, 화장실, 골프장 임시대피소, 과수원의 경비실은 토지의 부합물이며 과수원 또는 농장의 창고, 수영장 또는 골프장의 휴게실은 토지의 종물이다. 그래서 보통은 뭐, 뭐, 과수원의 경비실 샀고, 뭐, 임시대피소, 화장실, 샤워 사고, 이런 창고, 농장의 창고, 이런 것들은 토지의 종물이 되기 때문에 표시가 안 돼도 이거는 함께 다 포, 포함하는 게 맞아요. 낙찰 거다 해야지. 야, 내 농장에 창고는 아니잖아. 그 평수가 서른 평인데 그거는 경매에서 빠졌다 이가. 미등기, 제시에 해당 이런 거는 다 낙찰자 거다 보면 되겠습니다. 지하구조물.
독립된 건물로서 구조 형태를 갖추지 못해서 토지로부터 독립해서 개처가 될 수 없는 지하 구조물은 그것이 위치한 부분이 토지에 각기 본다. 그냥 낙찰받으면은 지하로 파놨더라. 돈을 이억 주가지고 공사비 들었다. 그 필요 없는 이야기예요. 어, 그건 내끼다 보면 됩니다. 만약 그 구조물이 매각대상 토지와 인접 토지에 걸쳤을 때는 매각 대상 토지에 위치한 부분만 경매 대상이 포함된다. 그러나 경매 대상 토지 위에 건물의 신축 공사가 지상 일 층으로까지 진행된 경우에는 이 건축 중인 건물 전체를 토지의 부합물로 볼 수가 있고, 전체를 볼 수가 있고, 건축 중인 건물로 당초 계획 중에, 자, 여기서 빨간 부분은 우리한테 안 좋은 거고 청색은 우리한테 좋은 거 이런 겁니다. 잘 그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낙찰자한테 청색은 우리한테 좋은 거, 빨간 거는 안 좋은 거 이런 겁니다. 건축 중의 건물로 당초 계획 중에 지하층 등의 일부 벽, 기둥, 지붕만 완성된 상태인 것은 이미 독립된 건물로 음, 토지의 부합물이 아니다. 신축 건물이 매각대금 납부 당시 이미 지하 일 층부터 지하 삼 층까지 기둥, 주벽, 천장, 설공사 완성된 상태에서 뿐만 아니라 지하 일 층의 일부 점포가 점포다. 점포가 일반의 분양까지 되었다면은, 되었다면은, 되었다면은 비록, 어, 되었다면은 이쪽 두장 틀리네요. 비록 토지가 매각될 당시 신축 건물의 지상층 부분이 골조 공사만 이루는 채 벽이나 지붕 등에 설치된 바가 없다 하더라도 지하층 부분만으로도 구분 소용이 될 수 있는 구조란 점에서 신축 건물은 매각 당시 미완성 상태이나 독립된 건물로서 요건을 가지고 만. 자, 이제 그래서 이제 이 지하라도 이제 뭐 이래 하다가 짓다가 이제 일 층 정도는 오 층이 돼 일 층도 막 분양도 되고 예로 상가로서 어느 정도, 어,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건물로 보는 겁니다. 독립된 건물로 보는데, 안 그러고 보통 평범한 지하실, 지하실 뭐 하다가 텃밭에 하다가 막 물이 막 고여가 있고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 거는 막 낙찰자까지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그 다음 오 번 정원수 옹벽. 정원수 예로 감나무, 정원석, 정원석은 그거죠. 주로 뭐 분, 아니다, 다 뭐고 수석, 뭐 이런 수석, 우리가 말하는 수석, 뭐 이런 건 아주 귀한 비싼 수석. 그 다음 석등, 교랑, 돌담, 이, 이런 것들은 토지의 부합물이고, 논둑은 토지의 구성 부분이다. 그죠? 논둑 떼가겠다 하면 안 되겠죠. <laughs> 어, 공유 수면의 바닷가에 옹벽을 쌓고 토사를 다져 넣어 축장 건물이 사실상 매립지와 같은 형태를 가지게 된 경우 위 공작물만이 독립해서 결정되었다. 자, 그 다음에 주유소입니다. 주유소 설치된 시설물. 주유소 토지 지하에 뭐 유류 저장 탱크죠. 탱크. 토지 지하에 설치된 유류 저장 탱크와 건물에 설치된 주유기는 토지에 부합되거나 건물의 상용에 공하기 위해서 부속시킨 조물로서 토지 및 건물에 대한 경매 목적입니다. 자, 이게 그냥 많이 싸움했습니다.
주로 주유소 낙찰 받았는데 유류저장 탱크가 중요하거든요. 밑에 우리 안, 눈에 안 보이지만 이게 이제 소방법에 이제 이 뭐 신고할 때 아주 중요한 그건데, 이제 낙찰 받고 나니까 이제 그 주유소 주인이 뺏긴 사람이 야, 저장 탱크는 경매가 안 들어갔지 않느냐, 내 끼다 그거 싸 안 붙었어요. 대법원까지 가다 보니까 이제 대법원에서는 아니다, 그거는 낙찰자 거다 봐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쉽게 말하면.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주유기도 마찬가지. 주유기 있죠, 이게. 요것도 동산을 보는 게 아니고 그것도 하나의 종물이다, 종물. 그죠? 어, 종물이다 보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낙찰자 거다 이렇게 보는 거야. 그런 이야기고요. 주유소 내 세차장을 만들기 위해서 설치한 세차대, 정화조, 지하물 탱크, 정수시설, 지하수 이 등등등등 이것도 다 파란 거는 종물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수목. 방금 배웠다 그죠? 수목, 나무다, 나무. 어, 타인의 토지에 권원 없이 식재한 수목의 소유권은 토지 소유에 귀속한다. 권원 없이 식재했다. 거기네 어, 제삼자한테 안 빌려주고 소유자가 지가 심었다 하는 거는 토지 소유자에게 귀속함으로 매각 대상에 포함이 되는데, 경매의 대상이 된 토지 사라고 있는 채무자 소유 미등기 수목이라도, 수목이라도 자, 입목 등기가 됐다. 입목 등기 되면 내가 아니죠. 그죠? 제가 이야기했죠. 뭐, 어, 그 뭐죠? 수목장에 입목 등기 해놨다. 그럼 그 사람 거죠. 입목 등기. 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 명인방법을 갖춘 수목의 경우는 독립해서 거래 개체가 되므로 토지 평가에 포함되지 아니하고 매각 대상 제외된다. 이 명인방법이 좀 애매한데, 명인방법은 뭐 그거거든요. 나무에 뭐 폐찰 달고 뭐 이런 건데, 요거는 좀 약할 것 같아요. 하여튼 등기된 거는, 입목 등기된 건 내게 아니다 보면 되겠습니다. 나무는. 또한 채무자 소유의 토지에 타인이 그의, 자, 잘 보세요. 이거는 이제 빠르게는 안 좋은 거죠. 삼촌이 부동산 임대차 계약서에 의해서 심은 수목은 소유자에게 귀속되지 아니하므로 당연히 매각돼서 제외되고, 여기서 권원이라 하면은 타인의 토지의 수목을 일시 재배할 권능, 즉 지상권, 전세권, 임차권, 사용대차, 무상 사용대차 등과 같이 타인의 부동산에 자기의 동산을 부속해서 이용하는 권리를 딴다. 그래서 이제 결론은 수목은 어 대부분은 팔, 구십 퍼센트 여러분 겁니다. 낙찰자 거의 감나무 이런 거 다 여러분 건데, 삼촌이 임대차 계약서에서 안 그러면 뭐 제삼자가 뭐 농장을 쓰기 위해서 이제 옛날부터 심어왔다, 뭐 이런 거 비닐하우스 해갖고 쭉 몇 년 동안 해왔다 하면은 그거는 낙찰자 것은 아니다 이 말입니다. 아니다. 그거 그럼 어찌 되냐? 빨리 빼가라. 그죠? 어, 빼갈 때까지 지로 내놔라. 그죠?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지로 내놔라. 빼갈 때까지 지로 내놨고 빨리 인도해라 토지를. 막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고려에서 읽으면 되고요. 자, 이십에 사 봅니다.
중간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중간에 토지 소유자의 승낙이 아닌 토지 임차인의 승낙을 받아서 부동산에 나무를 심었다면 특별히 사정 없는 한 토지 소유자에 대해서 나무 소유를 주장할 수 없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은 그게 이제 삼촌한테 삼촌이 임차계약서를 했는데 조경회사에서 또 삼촌하고 서로 저기 계약해갖고 뭐 심어놨다. 이거는 그 나무가 크고 있는데 그거는 소유권 주장은 없대요. 그 얘기입니다. 무슨 말이죠? 집주인 감나무 어 옛날에 주인이 쭉 에이비씨 갑을병정 쭉 올 때 감나무는 내끼라 보면 됩니다. 일반 매매도 그렇고 감나무도 마찬가지고. 근데 보통 계약서에 그런 안 쓰죠. 감나무 뭐 몇 주도까지 포함 안 하고 과수원 천평 해갖고 뭐 삼억 이렇게 넘어앞입니다. 에이비씨디 안 그러면 갑을병 넘어오는데 나는 갑을병정인데 A의 갑의 아들이 나타나갖고 감나무는 그때 파는 게 아닙니다. 저거는 내 끼입니다. 이렇게 주장할 수가 있느냐? 그건 안 된다 얘기죠. 그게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삼촌이 이제 예를 들어 제삼자가 정확하게 예를 들어 조경회사에서 정확하게 빌려갖고 지가 뭐 보증금 예로 이천에 월세 한 칠십만 원씩 매달 해서 한 천평을 썼다. 이래갖고 감나무를 심었다든지 나무를 뭐 이래 하면은 그건 지키라 보면 되고, 근데 이제 빌리기는 조경에서 빌려놔놓고 또 엉뚱 놈이 나무를 심었다. 그거는 낙찰할 거다 이렇게 보면 그 얘기입니다 지금. 음.